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요 근래에 우리 둘리들의 요청이 가장 많았던 에이프릴스킨의 퍼펙트 매직 커버 핏 쿠션 리뷰를 준비했고요. 어떤 제품인지 오늘 꼼꼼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가격은 본품으로만 구성된 제품이 29,000원입니다. 컬러는 21 라이트 베이지, 22 핑크 베이지, 23 내추럴 베이지 이렇게 총 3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평소에 밝은 21호 컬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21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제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이 바로 에이프릴스킨의 퍼펙트 매직 커버 핏 쿠션이고요. 케이스는 앞면이 약간 유리처럼 비침이 있어서 거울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에 두께는 기존의 쿠션보다 살짝, 아주 살짝 얇은 편이고요. 퍼프 같은 경우에는 블랙 퍼프에 제가 좋아하는 부들부들한 퍼프입니다. 근데 살짝 퍼석한 느낌도 같이 있고요. 두께감은 그렇게 많이 두껍지 않아서 폭신폭신한 느낌은 살짝 있는 퍼프입니다. 안에는 모찌 스펀지와 메탈 플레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모찌 스펀지의 수분감을 이 메탈 플레이트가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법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가운데를 중심으로 지그시 눌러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가장자리를 눌렀을 경우에는 제품이 셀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주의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컬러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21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이고요. 옐로우 핑크 베이스예요. 근데 기존의 컬러보다 그냥 21호 컬러보다 상당히 밝게 출시가 되었어서 13호 분들부터 19호 분들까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이고요. 기존의 21호 컬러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밝을 수 있는 컬러입니다. 그럼 제품을 얼굴에 직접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발라봤는데요. 일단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밝았습니다. 제가 평소에 밝고 화사한 느낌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에 얹었을 때 밝은데 하는 느낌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바를 때 촉촉한 물방울이 생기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촉촉함과 쿨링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피부 표현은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나면서 피부가 표현이 되고요. 이 광이 너무 과하지 않기 때문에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마무리감은 그렇다 보니까 살짝 끈적임이 있는 제품이고요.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모공 커버는 중상, 잡티 커버는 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공은 어느 정도 가려주기는 하지만 이 제품이 되게 모공이 부각되면서 커버가 된달까요? 그래서 모공 커버에서 조금 아쉬웠고요. 잡티 커버나 붉은기 커버에서는 상당히 커버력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좀 더 예쁘게 바르기 위해서는 모공 프라이머와 함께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두께감 같은 경우에는 일반 커버 제품에 비해서는 두께감이 얇은 편이지만 그냥 평범한 쿠션에 비해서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그냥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묻어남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묻어남은 생각보다 적은 편이네요. 근데 이 제품이 이 종이뿐만 아니라 손가락이 스치기만 해도 자국이 이렇게 남더라고요. 그래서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지워짐 현상이 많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찍힘도 꽤나 있어요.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좋아해주시는 지속력 테스트 해볼 거고요. 5시간 이후에 만나요. 뿅! 이렇게 5시간이 지나고 돌아왔습니다. 5시간 동안 발라본 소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일단 darkening은 거의 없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직후처럼 화사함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유분 같은 경우에는 촉촉한 제품 치고는 유분이 거의 돌지 않지만 지금 코 쪽이나 앞볼 쪽에 유분이 올라와서 살짝의 번들거림은 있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눈 밑 주름끼임은 살짝 있는 편이고요. 코 옆에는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턱 끝에는 각질 부각이 없습니다. 근데 앞볼 쪽에 모공이 부각이 되고 있고 입 주변에는 제품이 몽글몽글 뭉치면서 뜨는 현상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지저분해 보이고요. 더군다나 이게 손이나 머리카락이 닿은 부분에는 제품이 지워지고 그다음에 자국이 남아서 더욱더 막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력이나 무너진 면에 있어서는 좀 아쉬움이 남는 제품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러면 얼른 수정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정 메이크업의 필요성이 느껴지는 제품이네요. 수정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져서 너무나 좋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수정 메이크업을 할 때 쿨링감이 느껴지면 너무나 좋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도 그래서 <laughs> 좋았고요. 그리고 커버력이 있다 보니까 붉은기, 잡티, 그리고 모공, 지워졌던 부분을 메워줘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정 메이크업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얇게 발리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수정 메이크업을 했을 때 피부 표현이 좀 두꺼워 보일 수 있고요. 아까는 은은했던 광이지만 제가 유분이 있는 상태에서 광을 더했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개기름 폭발, 좀 기름 뿜뿜처럼 보인다는 점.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제품으로 수정 메이크업을 해주신다면 전체적으로 유분을 잡아준 다음에 해주셔야 좀 더 예쁘게 표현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피부 표현이 좀 두껍게 된다는 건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정 메이크업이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이프릴스킨의 퍼펙트 매직 커버 핏 쿠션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일단 이 쿠션은 촉촉하면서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선선한 계절에 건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지성분들도 바르실 수는 있으나 좀 유분이 과하게 올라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딱 발랐을 때 은은한 광이 예뻤고 광고처럼 커버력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커버력이 좋은 쿠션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만족해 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촉촉하기 때문에 손자국, 머리카락 자국, 찍힘, 지워짐이 조금 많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무너짐이나 지속력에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둘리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촉촉 뿜뿜!